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에이스트럭 김정태입니다.
어, 오늘 차량은 뭔가요?
오늘 차량은 이 밝은 이제 겨울날처럼 하얗게 수놓은 이 점 오 톤 고상 슈퍼캡 차량입니다. 이마이티 모델로 이천십사 년 십일월 등록된 차량인데요. 이마이티가 나온 마지막 해에 나온 차량이에요. 이제 십오 년부터 올뉴 마이티가 나왔기 때문에 이마이티 마지막 모델이라 여기 보시면은 골드입니다. 뭐 옵션 차이는 <laughs> 슈퍼와 크게 차이가 없지만 일단 골드에다가 보시면은 백칠십 마력이에요.
예.
마지막 나온 모델이 백칠십 마력으로 나왔습니다. 이천십삼 년식까지는 백육십 마력으로 나왔고 이천십사 년식부터는 이제 백칠십 마력으로 나오는데 올뉴 마이티는 여기서 또 이제 디피에프라는 촉매 장치가 달려 나오기 때문에 약간 다르죠. 이거 일반적으로 많이 쓰시는 고상 차량인데 뒷공간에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이제 공간이 있기 때문에 뭐 공구나 아니면 뭐 의자를 쭉 잡아 당겨 갖고 뒤에서 약간 쉬실 수도 있고, 그리고 적재함을 보시면 약간 높낮이가 약간 높잖아요. 이 점 오 톤은 이제 저상이랑 고상이 나오잖아요.
어, 그렇네요.
저상은 이제 요 정도까지 적재함이 내려와 있기 때문에 까대기 하실 때 굉장히 편하고, 이런 것들은 이제 고중량, 그러니까 물건을 많이 실을 때 무거운 물건들을 타이어가 두껍기 때문에 잘 버텨줄 수 있겠죠.
예. 아, 예.
그리고 후레임 상태를 보시면 일단 전반적으로 깨끗해요. 근데 요거는 제가 이게 도색을 할 거예요.
<laughs>
<laughs> 제가 이 차는 아예 건든 게 하나도 없어요.
예. 예. 아, 그럼, 어,
정말 워-, 얘 원체 깨끗했던 차인데 뭐 후레임이랑 다 괜찮은데 요쪽은 이제 페인팅, 페인팅이 약간 벗겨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깔끔하게 도색을 해 놓을 예정이고, 전반적인 프레임 상태라든지 앞 타이어, 뒷 타이어 모두 트레드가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예. 예.
앞 타이어 한번 찍어 주시죠. 아, 야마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일단 예, 트레드라고 하죠, 영어로.
어우, 훌륭합니다.
<laughs> 야마라고 했다가 저희 와이프한테 혼나서. <laughs> 여기도 보시면은 트레드 굉장히 좋고요. 뭐 운행하시는 데는 걱정 없으실 거예요. 보통 요 정도면 한 이만 킬로미터, 삼만 킬로미터 이상은 너끈하게 타-, 운행하실 수 있고, 요쪽에 적재함 보시면
예.
적재함 이제 바닥 철판 보강을 제가 새롭게 싹 해놨어요.
어우,
원래 나무바닥이더라고요. 전, 전에 썼던 분들이 법인 업체여가지고 나무바닥 상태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오늘은 요거 이 점 오 톤 적재함 길이 몇 미터 나오냐 궁금하신 분들 너무 많으시고, 오늘 제가 직접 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꼼꼼하게 재드릴게요.
아이고.
사 미터 삼십, 길이 사 미터 삼십입니다.
어, 카메라
일반 캡도 똑같이 사 미터 삼십이에요. 일 미터 구십.
일 미터 구십.
네.
어.
폭 사이즈 일 미터 구십, 길이 사 미터 삼십. 그래서 보통 이제 저상으로는 까대기용으로 많이 쓰기도 하고, 어, 익스탑을 올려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 예. 아.
왜냐면 저상은 익스탑으로 제작이 가능하니까.
예.
고상은 익스탑까지는 안 나오고 하이탑.
아.
뭐 둘 다 비슷하다고 생각하실 텐데, 익스탑은 보통 우리가 말하는 이 미터 이십 이상 나오는 거고, 하이탑 같은 경우에는 이 미터에서 이 미터 십 정도.
예. 오.
여기 보시면 엔진룸
엔진룸.
가득가득 찬 냉각수 보이십니까?
어우.
아, 냉각수 이거 너무 많아갖고 좀 덜어내고 싶은데. <laughs> 차는 일단은 연식이 한 지금 육 년 정도 됐잖아요.
예.
부식 상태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은 사용감은 조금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막을 수가 없잖아요, 사실.
그렇죠.
굉장히 깨끗한 상태입니다, 일단. 아, 트레드 너무 좋네. 본네트 내려드리고 내부 상태 한번 찍어드릴게요.
예.
내부.
원래는 여기에 부식이 많이 나지 않나요?
여기 많이 나죠, 여기.
그렇죠. 아, 근데 이건 없네요.
여기 약간 쿠쿠다스처럼 통통 치면은 가루 떨어지는데 요거는 깨끗합니다. <laughs> 깨끗해요, 일단. 뭐 무사고에다가 도색 들어간 거는 적재함 날개 쪽 도색 들어간 거 말고는 따로 뭐 손본 게 없고요.
예.
보시면은 주행거리
예.
십이만 팔천백구십이 킬로미터.
십이만 팔천.
예, 실주행입니다. 이 정도면은 이제 길들이기 끝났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엔진 소리는 백칠십 마력짜리 엔진들이 부드러워요, 일단.
정말 부드러운데요?
예, 정말 부드러워요. 생크림 같잖아요. <laughs> 옵션은 골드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많진 않아요.
예.
여기 보시면
예.
엠피쓰리 기능이 지원이 되는데 거의 안 쓰실 거고요.
예.
<laughs> 전 못 봤어요, 엠피쓰리 쓰시는 분. 그리고 씨디 플레이어 들어가는데 씨디 플레이어 가끔 들으세요.
예.
왜냐면은 이제 고속도로에 보면은 이제 그 씨디 이제 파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고속도로에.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거 이제 넣고 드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저기 사이드 미러 열선, 사이드 미러에 이제 겨울이나 뭐 습기 많을 때 열선 틀어놓으면은 이제 습기가 없어지니까.
예. 아. 예.
그리고 요거는 엔진 출력 올리고 낮추는, 예.
오.
예, 요거 쓰시면 되고, 워크 램프는 없어요.
그게 뭐죠?
뒤에 적재함 작업등인데 이 차는 카고차니까 이게 없어요. 예, 요게 없고, 일단은 기본적인 거는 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너무 기본이에요. <laughs> 너무 기본이라 더 이상 리뷰해드릴 게 없네요. 이 차 그냥 깨끗하고요.
예.
이마이티 이 점 오 톤 카고 슈퍼캡 고사양 찾으시는 분들은 가성비 좋은 모델이에요. 이제 올뉴 마이티 직전 모델이라 가격도 괜찮고, 그리고 상태도 괜찮고, 뭐 좀 저렴한 가격에 좋은 차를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요. 어, 배기가스 관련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지금 배출가스 때문에 매연저감 조치가 시행되면서 이제 수도권에 진입 못하는 차량들이 많은데 이 점 오 톤, 삼 점 오 톤 이 이마이티 모델들은 일단 현재까지는 이천칠 년식까지 부착 대상이니까 이천팔, 구, 십, 십일, 십이 이 연식들은 아직까지는 장착 대상이 아니라서 그냥 운행 가능하세요. 네, 요거 영상 보시고 어, 앞으로 또 개정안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장착 안 해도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오늘 요 정도까지 리뷰해드리고 다음에는 이제 또 스카이차 매입해 놓은 것도 있고 오 톤 익스탑차도 지금 만들어 놓고 있는 게 있으니까 이제 줄줄이 나오는 대로 이제 리뷰 영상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스트럭입니다.
<laughs>